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 네, 금요일입니다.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네. 오늘은 그 강원도 강릉에 있는 음, 상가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물건은 한 번도 다뤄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어떤 물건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음, 제가 오늘 가져온 물건은 이공일팔 타경 일오구팔 물건입니다. 강릉시 교동 일팔팔일 다시 육 번지 일 층이고, 일 층에 그 세 개 호하고, 어, 지상층에 병원이 있다가 이제 병원이 이제 문을 닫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전체가 경매로 나온 케이스입니다. 일단 여기는, 어, 위치를 먼저 보게 되면, 음, 교동지구입니다. 교동지구. 예, 여기 보면은 이제 강릉 원주대학교 강릉 캠퍼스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예, 상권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어요. 먼저 교동 택지지구를 보게 되면 택지지구가 생, 어, 생긴 지 이제 한 이십 년 정도가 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성숙기에 접어든, 음, 그런 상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강릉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핵심 지역이 될 수도 있다. 예. 그러면서 상업지역하고 그 편의시설이 잘 이 집중이 돼 있어가지고, 어, 강릉 이쪽에서는 굉장히 살기 좋은 동네로, 예, 평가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군도 우수하고 학원가도 잘 발달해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잘 이렇게 어우러진 것 같아요. 이렇게 아파트 쫙 이렇게 있으면서 가운데 이렇게 상권이 있고 대학교가 이렇게 있고, 음. 지금 여기 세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먼저 일 번 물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물건은 지금 백일 호 주점이 나왔어요. 보니까 삼천에 이백십만 원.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전용 면적이 삼십육 평이에요. 육 평. 보시게 되면 삼십육 평. 감정가 오억 구천. 음. 임대료가 이백십만 원. 음. 말소 기준 등기는 이천십일 년. 사업자 등록 이천십칠 년. 보증금 못 받고 날아가고요. 교동블로스라는 그 주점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저희 기린병원이 운영되다가 이 년 전에 문을 닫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요렇게 교동브로스, 음. 펍 이렇게 돼 있고, 음. 일 층 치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음, 삼십육 평. 음. 그리고 백삼 호, 백사 호. 지금 백이 호를 보시게 되면 보세요. 백일 호가 나왔고 백삼 호, 백사 호. 그러니까 백이 호는 안 나왔어요. 그거는 따로 팔린 것 같아요. 요게 십오억 천 식당이 되어 있습니다. 백삼 호와 백사 호는 내벽을 철거하여 고요남이라는 식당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것도 보면은 이렇게 음, 백삼 호, 백사 호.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는 백이 호가 되겠죠. 백이 호는 왜 안 나왔을까요? 뭐 로드뷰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교동블루스 보이고요. 아, 요겁니다. 요거. 요게 안 나왔어요. 요거 일본어로 되어 있네요. 어, 어, 캔 이자카야 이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요 물건이 지금 경매에 나온 물건입니다. 예. 병원도 예전에 장사가 좀 잘, 환자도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년 전에 병원이 부도가 났다고. 예. 제가 이제 맘카페를 가보니까 부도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아까 백일 호랑 요거 이자카야는 빼고 요거 요 음식점 요거는 지금 경매가 나온 상황입니다. 나름 상권이 좀 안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물건 같은 경우도 일억 이천에 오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 임대료가 이렇게 막 생각보다 굉장히 높진 않아요. 지금 이게 감정이 십오억 천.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칠십육 평이에요. 이야. 음, 삼 번 물건은 볼게요. 삼 번 물건을 보니까 이거는 이제 병원 이백일 호회, 이백일 호 외 두 개 호 해가지고 병원들 쫙 공실. 근데 좀 약간 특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백이 호 빼고 다 나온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물건이 쪼개져서 나온 것 같아요. 네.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물건이 쪼개져서 나왔다. 좀 특이하죠. 백이 호만 매각을 한 것 같아요. 음. 자칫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게 안 좋냐면 주인들이 이제 굉장히 여러 명으로 이제 쪼개지게 되죠. 음. 사십삼억 이천. 병원이 굉장히 잘 됐다고 하는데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엄마들이 굉장히 좀 당황했나 보더라고요. 저는 요 물건 같은 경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오억 구천. 음. 교동블루스 요 물건. 음. 임대료가 이백십만 원. 서울하고 수도권하고 다르게 지방은 약간 임대료가 약간 좀, 음, 낮은 편이, 어떻게 보면은 동일한 업종인데도 조금, 음, 낮은 느낌이 아무래도 있죠. 지금 병원은 비어있고 했을 때 지금 요런 물건들 일 층 같은 경우는 좀 접근하기가 나름 좀 편할 수 있겠죠. 여기 보니까 요, 요쪽에도, 예, 그 상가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옛날에 이주자, 이주자 택지 요쪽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교동, 음. 동네가 뭐라 그럴까요? 좀 딱 되게 아담하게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강릉 원주대학교 강릉 캠퍼스가 있고요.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큰 도로에 접해 있고, 음, 아파트 단지도 좀 가깝고 위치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두 칸 있는 것보다는 한 칸. 그래서 이런 이 물건도 한번 임장을 가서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괜찮아 보입니다. 인근에 한번 낙찰된 현황 같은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경매에는 이런 게 또 좋다 그랬죠. 어, 인근 매각 물건, 인근에 낙찰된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교동의 이편한 세상, 어우, 이천십오 년에 야, 백칠, 백육 호. 아, 세븐나잇. 뭘까요? 이 년 전에 일억 육천육백, 사천사십오만 원. 임대료가 좀 약하네요. 아, 이런, <laughs> 음, 호프집 같은 것 같아요. 지에스 이십오는 괜찮네요. 사천사십오. 그러니까 천에 한 육십 정도? 어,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물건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의외로 경매에 잘 안 나오는 동네 같아요. 이 교동은. 음.
이것도 한번 볼까요? 유치권이 신고된 이천십 년 벌써 한 구 년 전에 사억 천. 발렌타인 노래공원 해가지고 노래방인 것 같아요. 오천에 사백. 백 평. 아, 노래방 굉장히 크게 했나봐요. 어, 단란주점 이런 그런 것 같아요. 경매로 낙찰됐다가 또 다시 경매로 진행되는 사억 천인데, 야, 이걸 또 그대로 받은 것 같아요. 사억 천십만 원, 사억 천. 야, 그러니까 <coughs> 이천칠 년에 낙찰되고 전혀 어떤 시세 상승이 없었다는 거죠. 십만 원 더 주고 받은 거죠. 음, 이런 물건도 있었고요. 음. 그러니까 동네가 보니까 경매가 잘 안 나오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지금 백이 호 때문에 하여튼간 이렇게 건물이 통으로 나올 수도 있었는데 쪼개져서 나오는 것 같고요. 지상층은 다 묶어서 나왔죠. 네. 아무래도 저는 이제 교동이 신도시고 뭐 택지 개발이 잘 되어 있고 하지만 나름대로 아무래도 조금 지상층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일 층 위주로 우리가 공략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임장 가게 되면 인근의 공실 현황, 그 다음에 임대료 지금 현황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요즘에 자영업들이 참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공실 유무를 체크하는 게 가장 음, 중요할 것 같고, 현장에 나와 있는 매물이 어떤 건지도 음, 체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 처음으로 이제 강릉에 있는 물건을 좀 살펴봤고요. 아무래도 수도권 이런 물건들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방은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보면서 우리가 좀, 아, 지방은 임대료가 이런 정도 수준이구나, 이런 것도 한 번씩 찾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릉시 교동, 음, 이십구 일날 낙찰되는지 한번, 음, 관심 갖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